오늘 씨씨에스 하한가 갔다가 그리고 나서 이런 말도 안 되는 움직임을 저점 대비 거의 사십팔 퍼센트까지 올랐었네요. 물량을 넘기기 위해서 세력들이 사용하는 패턴이 있어요. 네, 시장이 요동치고 있습니다. 시장이 아직도 조금 수급이 전체적으로 잘 안 들어오고 요동이 좀 심한 편입니다. 오늘 씨씨에스도 이런 거가 정상은 아니죠. 일단 사실 예견된 하한가죠. 여러분 아시겠지만 제가 종목 이름을 굳이 언급하진 않았지만 아마 많은 분들이 아셨을 거예요. 그럼 이 종목이 왜 지금 하한가가 나왔을까? 어, 이유는 사실 여러 가지가 이야기할 수 있겠죠. 오늘 뉴스 기사를 보니까 초전도체와 상관이 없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데 모든 사람들이 초전도체와 상관이 없다라는 거를 알고 있지 않았을까요? 씨씨에스라는 종목이. 그래서 단순히 어떤 이슈 또는 누군가가 올린다라는 걸 모르는 사람은 없을 거예요. 그렇지 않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왜 하한가가 나왔을까요? 그 이유를 한번 추론해서 이야기를 해볼게요. 먼저 상승할 때 이렇게 거래대금이 약한 상태로 상승을 하는 거는 이것 자체가 최근에 있었던 영풍제지, 뭐 삼천리 이러한 형태의 주식에서 나왔던 패턴이었거든요. 근데 이러한 패턴이 씨씨에스에도 나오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고점이 올라가기 시작하면서 점상을 찍고, 완전한 점상은 아니지만 어, 점상을 찍고 그 다음에 거래대금이 터지면서 지금 이렇게 되고 있었습니다. 이렇게 오를 때 이미 제가 말씀을 드린 적이 있고요. 이 종목에 대해서. 그리고 고점에서 영풍제지와 비슷한 패턴이죠. 영풍제지 역시도 고점에서 우측으로 시간을 끌면서 장중에 막 흔들었어요. 기억나실런지 이때 어, 막 흔드는 이런 흔적들이 보이죠. 씨씨에스도 마찬가지로 고점에서 더 올라가지 못하고 이렇게 흔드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나서 오늘 하한가가 나온 거예요. 그러니까 영풍제지랑 많이 비슷한 패턴이죠. 흔들었다가 이제 누군가가 왕창 던지기 시작하는 거. 이 패턴이 매우 비슷한 패턴이라는 거죠. 그러면 이제 이게 왜 이런 게 나왔냐면, 저는 제 견해는 그래요. 제 견해는 물량을 넘기기 위해서 세력들이 사용하는 패턴이 있어요. 그게 상한가, 하한가예요. 왜? 거래 대금이 유발됩니다. 상한가는요, 호재를 의미하죠. 그래서 상한가 보통 치고 나서 다음날 거래가 붙어요. 그래서 거래량 분석하고 거래대금 분석할 때 상한가 다음날을 분석하는 건 의미가 없어요. 어차피 상한가는 다음날 거래가 많이 붙어요. 그러니까 그걸 가지고 분석하면 의미가 없는 거예요. 이게 세력이네 마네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어차피 상한가 다음날은 호재가 있기 때문에 거래가 원래 많이 붙어요. 상한가 아닌 때의 거래 대금이나 거래량을 봐야 돼요. 하한가는요, 이건 역시 단타 매물이 붙어요. 언제? 하한가 풀렸을 때. 하한가 풀리면요, 보통의 경우 급등을 굉장히 많이 해요. 하한가가 풀리면.
자, 이거는 거의 룰이죠, 룰. 주식시장에서의 룰입니다. 하한가가 풀리면 거래가 많이 붙어요. 하한가 풀리고 점화가 계속 붙다가 이제 멈춘 거예요. 그래서 이제 소위 말하는 핫다 매물이 붙기 시작하면서 보이세요? 일 분 만에 천억 이렇게 거래가 붙어요. 이건 시장의 원리입니다. 상한가 다음날 거래 붙고 하한가 풀리면 거래 붙고, 이건 기본이에요. 그 단기 매물들이 막 들어오는 거죠. 씨씨에스는요. 거래 풀리자마자 백억 원, 백오십억 이렇게 발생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쭉 거래가 계속 유지가 돼서 오늘 이천억이 넘는 이천칠백억 정도? 어, 정확하게는 이천육백육십억이 거래가 됐어요. 그럼 세력 입장에서 생각해 보세요. 씨씨에스라는 종목이 시장에서 그렇게 인기 많진 않아요. 예를 들어서 최근에 올랐던 주식 중에 두산 로보틱스 이런 주식은 떨어지면은 사람들이 막 사겠죠. 두산 로보틱스라는 종목을 아니까. 근데 씨씨에스라는 종목은 사실 시장에서 그렇게 유명한 종목이 아니기 때문에 사지를 않아요. 그럼 이 종목을 위에서 팔고 싶어요. 어떻게 해야 될까? 네. 위에서 상한가를 만들거나 또는 하한가를 만들거나, 그러면 비싸진 가격에서 매도할 수 있게 된다. 이거 제가 추론하는 부분입니다. 이미 씨씨에스가 오르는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께 말씀을 드렸었고, 그리고 옆으로 보합하는 패턴이 영풍제지와 비슷했고 조심하라고 많이 말씀드렸죠. 그래서 어, 그리고 하한가에서 저런 패턴 나오면서 단기적으로 막 단타 물량 나오고 어, 팔 수 있는 기회가 되고 막 그렇게 만들어지는 거죠. 어, 이런 원리를 알아야 이 주식을 운전할 수 있겠죠. 그래서 그렇게 볼 수 있어요. 저는 앞으로 씨씨에스가 더 올라갈 수도 있다라고 보기도 합니다. 이 상황에서. 왜냐하면 오늘 또 터트리고 이런 움직임을 보니까 힘이 꽤 많이 남아있는 걸 느꼈어요. 이걸 사라고는 말을 제가 감히 못하겠어요. 그런데 이제 이러한 것들이 있다라는 걸 주의하셔야 된다라는 걸 좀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 씨씨에스에 대한 오늘 좀 그 말씀을 드리고 싶었어요.